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o, based on your test results, everything looks very good.
혹시 매일 아침 화장실에서의 사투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까? 나이가 들수록 몸이 무겁고 머리가 멍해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오늘 이 영상은 어쩔 수 없다는 체념 대신 달라질 수 있다는 희망을 드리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의학 지식을 총동원하고 제 몸으로 직접 증명해낸 장을 살리고 뇌를 깨우는 천연 해결책. 오늘 이 정보가 당신의 무거운 몸과 마음을 날개처럼 가볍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30년간 10,000명이 넘는 환자들의 장을 들여다보고 수술해온 대장항문외과 전문의 박승열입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 제가 몸담았던 병원에서 가장 꺼리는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환자에게 수술과 약을 권하던 의사가 정작 자기 자신은 부엌에 있는 평범한 음식으로 살아났다는 이야기니까요. 오늘 저는 의사 가운을 잠시 내려놓고 환자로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평생 남의 배변 문제만 들여다보던 제가 지독한 변비와 그 끝에서 찾아온 치매의 공포로 모든 것을 잃을 뻔했던 그 끔찍한 시간에 대해 고백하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화장실에 앉아 이러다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닌가 하는 두려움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제가 발견한 것은 거창한 신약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우리 밥상 위에 늘 있었지만 우리가 그 가치를 몰랐던 것들이었습니다. 외과 의사의 30년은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수술실의 차가운 소독약 냄새와 쉴 새 없이 울리는 기계음 속에서 제 몸이 보내는 신호를 철저히 무시했습니다. 끼니는 빵과 커피로 때우고 밤샘 수술이 끝나면 밀려오는 긴장과 스트레스, 우리 남자들 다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가족을 위해, 내일을 위해 그저 앞만 보고 달려오셨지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시작은 그저 그런 변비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온몸이 붓고 얼굴은 늘 푸석했으며 만성 피로에 시달렸어요. 가장 끔찍했던 것은 머릿속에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해지는 brain fog 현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수술 전 브리핑을 하다가 아주 기본적인 의학 용어가 입안에서 맴돌기만 했을 때 등줄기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저는 직감했습니다. 장에 쌓인 독소가 제 뇌를 공격하기 시작했구나. 결국 제 발로 들어간 내시경실 모니터에 비친 제 장 속은 제가 평생 환자들에게서 봐왔던 그 어떤 상태보다도 끔찍했습니다. 시커먼 숙변이 돌처럼 굳어 장벽에 달라붙어 있었죠. 환자들에게는 늘장 관리의 중요성을 역설하던 제 입이 부끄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장폐색 직전이라는 진단과 함께 찾아온 경도인지장애 소견, 의사로서의 제 인생이 끝나는 것만 같았습니다. 대장 전문의가 자기 장 하나 관리 못했다는 그 수치심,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수술 날짜를 잡아놓고 병원과 집에 틀어박혀 절망적인 시간을 보냈습니다.
30년간 쌓아온 의학 지식은 아무런 쓸모가 없었고 변비약은 더 이상 듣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서재를 정리하다 돌아가신 어머니의 손때 묻은 낡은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거기엔 제가 어릴 적 배앓이를 할 때마다 어머니께서 해주시던 민간요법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장에 제 눈을 멈추게 한 한 줄이 있었어요. 속이 막힐 땐 된장에 푸른 무청을 풀어주어라. 막힌 것을 뚫는 데는 땅의 기운만 한 것이 없다. 지난 30년간 비과학적이라며 무시했던 어머니의 지혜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잃은 지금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결심했습니다. 내 의학 지식과 어머니의 지혜를 한번 합쳐보자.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내 몸으로 직접 실험해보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릴 음식 중에는 다시마나 우엉처럼 갑상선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사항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혜건강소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 건강에 투자하는 가장 쉬운 첫걸음입니다. 매주 제가 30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검증한 건강 비밀을 독점 공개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장은 지금 어떤 도움을 원하고 있나요? 이제부터 이 평범한 음식들을 제대로 활용해 당신의 장을 살리는 가장 중요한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순하고 자연스러운 신호, 건자두입니다. 많은 분들이 변비가 심해지면 덜컥 것부터 내시고는 독한 약부터 찾으십니다. 하지만 우리 몸, 특히 나이가 들어 약해진 장에는 부드러운 신호가 먼저 필요합니다. 건자두에 들어있는 소르비톨이라는 성분은 장 속으로 수분을 부드럽게 끌어당겨 딱딱한 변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천연 윤활유와 같습니다. 약처럼 배를 아프게 비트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갈 시간이야 하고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셈이지요. 일흔을 갓 넘기신 김순자 어머님은 변비약을 드실 때마다 온종일 배가 아파서 외출도 못 하신다며 제게 하소연하셨습니다. 선생님, 약만 먹으면 배가 뒤틀려서 무서워서 먹지를 못하겠어요. 차라리 그냥 참는 게 낫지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저는 어머님께 다른 약은 다 끊으시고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과 건자두 세 알부터 시작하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일주일 뒤 어머님은 소녀처럼 밝은 얼굴로 오셔서 그렇게 편안하게 화장실을 가본 게 몇 년 만인지 몰라요. 배도 안 아프고 이제 살 것 같습니다. 하시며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시면 가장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건자두 세 알을 드셔보세요.
밤새 잠들어 있던 장을 부드럽게 깨우는 최고의 아침 인사입니다. 다만 처음부터 너무 많이 드시면 뱃속에 가스가 찰 수 있으니 하루 3알에서 5알 사이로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욕심내지 마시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변비약만 드시면 배가 아파서 고생하신 경험 없으신가요? 두 번째, 장벽을 청소하는 미끌미끌한 청소부 다시마입니다. 배변 활동은 단순히 내보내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장벽에 끈적하게 달라붙어 있는 오래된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야 진짜 건강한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마의 미끈거리는 성분, 바로 알긴산이 그 역할을 합니다. 이 알긴산은 우리 몸에 흡수되지 않고 장까지 내려가서 장벽에 붙은 기름때나 독소들을 스펀지처럼 흡착해서 함께 몸 밖으로 나갑니다. 제 환자분이셨던 72살의 박철호 선생님은 고지혈증과 변비를 함께 앓고 계셨습니다. 늘 속이 더부룩하고 몸이 무겁다고 하셨죠. 저는 식사하시기 30분 전에 다시마 우린 물을 한 컵씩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달 뒤 선생님은 똥만 잘 나오는 줄 알았더니 병원에서 피검사하니까 LDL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좋아졌다고 합디다. 일석이조가 이런 건가 봐요 하시며 웃으셨습니다. 말린 다시마 한 조각을 물에 담가 두었다가 그 우러난 물을 식전에 한 컵씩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다시마 건더기까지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하지만 다시마에는 요오드 성분이 많아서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드셔야 합니다. 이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 밥상에 흔한 다시마가 이런 보물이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세 번째, 단백질 찌꺼기를 녹이는 효소 폭탄, 키위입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효소가 줄어들어 고기나 밀가루 음식을 먹고 나면 속이 부대끼고 가스가 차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 찌꺼기들이 장에 쌓이면 변을 단단하게 만들고 독소를 내뿜습니다. 키위 속에 들어있는 액티니딘이라는 특별한 효소는 바로 이 단백질 찌꺼기를 분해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익은 키위 한두 개가 소화제 10알 부럽지 않은 셈이지요. 매일 오후만 되면 가스가 차서 허리띠를 풀고 계셔야 했던 68대 최영식님은 특히 육류를 좋아하셨습니다. 고기 반찬 없으면 밥 먹은 것 같지가 않은데 먹고 나면 꼭 이렇게 속이 불편해요. 저는 그분께 식후 30분 뒤에 키위 한 개를 꼭 챙겨 드시라고 했습니다. 보름 정도 지났을까? 그분은 이제 고기를 먹어도 속이 편안해요. 오후에 배가 부글거리던 것도 싹 사라졌습니다. 하시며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특히 육류나 기름진 식사를 하신 날에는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잘 익은 키위 한두 개를 드셔보세요. 속을 편안하게 하고 장에 찌꺼기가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다만 키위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드셨을 때 입술이나 혀가 따끔거리면 즉시 중단하셔야 합니다. 또한 위가 예민한 분들은 공복보다는 식후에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네 번째, 장 속 염증까지 다스리는 씨앗 햄프시드입니다. 변비가 오래되면 장벽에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장 건강은 단순히 변을 내보내는 것을 넘어 이 염증을 다스리는 것까지 포함해야 합니다. 햄프시드, 우리말로는 대마씨라고 불리는 이 작은 씨앗에는 염증을 줄여주는 좋은 기름 성분인 오메가3와 오메가6가 아주 이상적인 비율로 들어 있습니다. 이는 동의보감에서도 노인의 변비를 다스린다고 기록되어 있을 만큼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음식이기도 합니다. 만성 장염으로 고생하시던 67의 이정희 여사님은 변비와 설사를 번갈아 겪으며 삶의 질이 너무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께 다른 것보다 매일 드시는 밥에 햄프시드 한 숟가락씩만 뿌려서 드셔보라고 권했습니다. 한 달 뒤 그분은 이제 화장실 가는 것이 두렵지 않아요. 무엇보다 배가 꾸르륵 아프던 것이 없어져서 정말 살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장의 염증이 가라앉으니 변비도 자연스럽게 좋아진 것입니다. 매일 드시는 따뜻한 밥 위에 햄프시드 한 숟가락씩만 뿌려서 함께 드셔보세요. 고소한 맛이 밥맛도 좋게 하고 따로 약처럼 챙겨 먹지 않아도 되니 정말 편합니다. 하루 3숟가락을 넘지 않도록 양을 조절해 주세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탈이 나기 마련입니다. 혹시 장이 예민해서 변비와 설사를 오가는 고통을 겪고 계신 분 안 계신가요? 다섯 번째, 좋은 균들의 밭이 되어주는 뿌리채소 우엉입니다. 우리 장 속에는 수많은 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변을 잘 보려면 이로운 균들이 잘 살 수 있는 좋은 환경, 즉 비옥한 밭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우엉 속에 풍부한 이눌린이라는 성분은 바로 이로운 균들이 가장 좋아하는 먹이가 됩니다. 우리가 우엉을 먹으면 장 속에 사는 착한 균들에게 영양가 높은 식사를 대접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균들이 힘이 세져야 장 운동도 활발해지고 변도 부드러워지는 법입니다. 75세 윤상철 어르신은 장이 무력해서 변의를 잘 느끼지 못하신다고 했습니다. 장에 힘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며칠씩 소식이 없어도 배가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저는 어르신께 물 대신 따뜻한 우엉차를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우엉을 끓인 물을 매일 2리터씩 드시게 했죠. 한 달쯤 지났을까? 어르신은 이제 매일 아침이면 배에서 신호가 와요. 장 속부터 뭔가 힘이 차오르는 느낌입니다. 하시며 기뻐하셨습니다. 신선한 우엉을 껍질째 얇게 썰어 덮은 뒤 따뜻한 물에 우려서 식수처럼 드셔보세요.
장내 환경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다만 우엉은 칼륨이 풍부해서 신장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가 우리 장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지는 5가지 기둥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완성시키는 저의 마지막 비법, 된장과 생무청입니다. 지금까지의 5가지가 장을 살릴 준비 운동이었다면 이것은 전쟁을 끝내는 필살기였습니다. 전통 된장 속에 살아 숨 쉬는 수억 마리의 바실러스균이라는 특수부대가 장으로 출동하고 생무청 속 살아있는 효소와 이눌린이 그들에게 최상의 보급품을 전달하는 원리입니다. 이 둘이 만나면 그 효과는 10배, 20배로 폭발합니다. 제 어머니의 낡은 노트에 적힌 지혜는 정확했습니다. 반드시 새벽 공복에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공장 된장이 아닌 전통 된장 한 스푼과 잘게 썬 생무청 한 줌을 타서 천천히 마셔야 합니다. 이 방법이 바로 제 자신을 수술대 앞에서 구원해낸 기적의 열쇠였습니다. 어머니의 부엌에 있던 된장이 최첨단 의학보다 나을 수 있다는 생각 혹시 해보셨습니까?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만 제가 환자분들께도 잘 알려드리지 않는 저만의 비밀 하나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편안하게 누워서 손바닥을 따뜻하게 비빈 뒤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5분만 문질러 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내 장아 고생했다 편안해져라 하고 아기 배를 만지듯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겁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밤새 장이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도와 아침을 더욱 상쾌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을 한번 마음 깊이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30년 동안 저는 차가운 수술실의 금속 기구들과 약품 냄새 속에서 답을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제 인생을 구원한 해답은 그곳에 없었습니다. 대신 희미한 기억 속 어머니의 부엌에서 나던 구수한 된장 냄새 속에 있었습니다. 가장 위대한 진리는 가장 가까운 곳에 가장 평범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신약이나 복잡한 수술이 아닌 우리 땅에서 자란 음식이 제 장을 살리고 안개처럼 흐릿해지던 제 정신을 되돌려 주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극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이미 늦었어 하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마라톤의 마지막 구간이 가장 중요하듯 우리 인생의 마지막 시간이 가장 빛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언제든 다시 회복할 기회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꾸준함이 답입니다. 늦었다고 생각될 때 시작하는 그 한 걸음이 가장 위대한 걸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많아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생 장수하는 장을 만드는 황금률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황금률은 비우기입니다. 좋은 것을 채우기 전에 먼저 묵은 것을 비워내야 합니다. 건자두는 장에게 일어날 시간이라고 보내는 부드러운 신호수, 다시마는 장벽에 붙은 노폐물을 닦아내는 깨끗한 청소부, 키위는 소화되지 않은 찌꺼기를 녹이는 강력한 분해조, 햄프시드는 장 속 염증에 불을 끄는 든든한 소방수, 그리고 우엉은 좋은 균들이 자랄 밭을 가는 성실한 정원사입니다. 이 5명의 일꾼들이 날마다 우리 장을 깨끗하게 비워낼 것입니다. 두 번째 황금률은 채우기입니다. 깨끗하게 비워진 장에는 이제 건강한 기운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바로 된장과 생무청이 그 역할을 합니다. 된장 속 수억 마리의 이로운 균들은 우리 장을 지키는 든든한 군대입니다. 그리고 생무청은 그 군대에게 주어지는 가장 신선하고 강력한 보급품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 우리 장의 면역력을 채우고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세 번째 황금률은 다스리기입니다. 잠들기 전 5분 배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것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평생 나를 위해 고생해온 내 몸과 대화하고 고마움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몸과 마음을 함께 다스릴 때 우리 건강은 비로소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지혜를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 형제 자매, 그리고 가까운 친구분들의 얼굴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분들 중에도 분명 저처럼 말 못하고 속앓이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경로당이나 성당, 교회, 마을 모임에서 만나실 때 이 영상을 한번 같이 보자고 권해보세요. 우리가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세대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장 건강은 건강한 노년의 활력과 직결됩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이라면 이미 마음속에 변화의 불씨가 생기신 분들입니다. 그 불씨를 꺼뜨리지 말고 커다란 불꽃으로 키워보세요. 그 시작이 바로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겁니다. 지나가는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의 밥상 위에서 부엌, 찬장에서, 동네 시장에서 찾을 수 있는 진짜 건강의 열쇠들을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따뜻한 관심 하나하나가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꾸준히 연구하고 더 많은 분들께 정확히 전달하는데 정말 큰 원동력이 됩니다. 의사 가운을 입었을 때보다 지금처럼 제 경험을 나누는 이 순간이 더 큰 보람과 행복을 느낍니다. 건강한 100세, 당당한 인생을 함께 열어갑시다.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평생장 건강주치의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첫 발걸음은 오늘 저녁 된장찌개에 넣는 무청 한 줌에서 시작됩니다. 그 첫걸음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가장 빛나는 시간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믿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